X에 대한 부등식이 주어져 있어요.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이 녀석이 해를 갖지 않도록 하는 정수 K의 최소값. 일단 이 부등식을 우리가 해결해서 수직선에다 그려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형태는 A, B, C 형태니까 여기 1식이고 여기 2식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양변에 각 항에 12를 곱해요. 그 여기 3 약분되면서 4 곱해지겠죠? 그래서 표현해 보면은 8x-4가 될 것이고 12가 약분돼 5x 플러스 10으로 표현될 것이고 12 곱해주면은 3이 곱해지니까 9x 마이너스 3k 해서 얘부터 접근해 보면 넘어가 3x 4 넘어와 14. 그래서 3으로 나눠주면 이런 일이 벌어졌죠. 해 하나 잡아놓고 두 번째는 얘를 1로 넘길게요. 여기 4x가 될 거고요. 얘가 1로 넘어가면은 10 플러스 3k로 표현되겠네요. 그러니까 4로 나눠주면은 이렇게 해서 부동호 안 변해서 얘네들을 수직선에 그려보면 됩니다. 이 친구가 얼마냐면 대충 한 4. 얼마 얼마인가요? 그래서 이렇게 놓고 너 이하예요. 이렇게 놓고 3분의 14 이하 이렇게 보면 되고요. 이 친구는 너보다 큰 거니까 얘 등호 들어있어요. 여기쯤에 있으면 되겠죠. 그죠? 너의 오른쪽에만 있으면 공통범위가 없기 때문에 해는 존재하지 않겠네요. 그러면 이 녀석이 오른쪽 녀석이 큰 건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너네들이 같으면 둘 다 등호 들어있기 때문에 3분의 14라는 해를 가져요. 그죠? 둘이 등호는 들어있으면 안 돼. 얘를 풀어주면 되는데 그럼 양변에 또 4를 곱하고 10 넘겨야 되나요? 그죠? 4를 곱해봅니다. 4 곱하면 3k 플러스 10이 될 거고 얘가 더 크고요. 4 곱해주면은 3분의 이게 얼마인가요? 56인가요? 네, 표현돼요. 그럼 3k가 될 거고 10이 넘어가면 3분의 30이니까 3분의 얼마예요? 3분의 26이 되나요? 그래서 양변에 3 나눠주면 이런 일이 벌어졌죠. 그럼 너가 얼만데? 얘가 9분의 27, 3이니까 3보다 조금 작은 어떤 값이 되겠죠. 2. 얼마 얼마. 얘가 2. 얼마 얼마니 이걸 만족시켜주는 가장 작은 정수의 최소값은 K값은 3으로 결정되겠네요. X에 대한 부등식이 주어져 있는데요. 그죠? 요거 만족시켜주는 정수 X가 딱 한 개만 나오도록 A 값도 정수가 되겠네요. 일단 너네들이 해석 양변에 4를 곱해요. 3A 마이너스 5x가 될 거고 4를 곱해줌 12 마이너스 4x로 결정됩니다. 그럼 얘 1로 넘길까요? x가 될 거고요. 12 넘어가면 3a 마이너스 12 이렇게 생겨먹은 게 해가 하나가 잡히고 또 양변에 두 녀석에다가 각 항에다 3을 곱해요. 3을 곱해주면 9 마이너스 3x가 될 거고 3을 곱하면 5 마이너스 4x로 결정돼. 너 절로 넘어가 x가 될 거고요. 이런 일이 벌어졌겠죠. 즉 이 친구와 이 친구의 수직선의 그림을 그려봐서 딱 정수가 하나가 나오도록 하는 정수 A가 물어본 거예요. 그럼 이런 일이 벌어져 있고 알고 있는 것부터 먼저 체크해 봅니다. 마이너스 4보다 작아요. 마이너스 4가 여기쯤에 있고 작은 거니까 이 안에 누가 들어있어? 이 안에 마이너스 5가 있어야 되고 여기 마이너스 6도 있어야 되겠네요. 그럼 얘는 너보다 커요니까 어디에 들어있어야 돼? 마이너스 5를 먹어야 되니까 여기쯤에 위치하면 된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 이 범위 안에 정수는 딱 얘 하나일 테니까. 오케이. 요 친구 3a 빼기 12가 너네들 사이에 들어있으면 되고, 그래서 마이너스 6, 3a, 마이너스 12 요 사이에 들어있으면 되고, 조금 엄밀하게 바라보면 <clears throat> 얘가 마이너스 6이면 빵꾸뽕이죠? 등호 안 들어있으니까 빵꾸뽕이어도 이렇게 가도 얘는 먹지 못해서 마이너스 5 하나 나오고 얘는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되고요. 이런 이제 부등식을 풀어주면 됩니다. 11을 더해. 그리고 3을 나눠. 12 더하면 6인데 3 나누면 2가 될 것이고, 11을 더해 7이고 3을 나눠 3분의 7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으니 여기 해당되는 정수는 2 하나밖에 없겠네요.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는, 이 문제는 우리가 복소수에서 공부했어요. 그죠? 어떻게 공부했어? 루트 a 한번 표현해 드릴게요. 루트 b가 곱해져 있어요. 얘네들이 이렇게 루트 a, b로 통합이 되는데 마이너스가 있는 경우에는 너가 음, 너도 음이어서 둘 다 i를 갖고 있어서 제곱하는 과정에서 마이너스 밖으로 빠져나와. 그지? 그래서 얘는 a가 음, 그리고 b가 음이면 되는 건데 뭘 조심해야 돼? A, B가 0이 아닌 그런 말이 없으면 A가 0이어도 B가 0이어도 이 식은 성립이 됩니다. 왜? 0, 0, 0은 부호가 없으면 성립해요. 자, 이런 일이 벌어진 거고, 두 번째 마찬가지, 그죠? 루트 A를 루트 B로 나눠줌. 그런데 얘가 또 하나로 통합이 되는데 얘가 마이너스가 빠져나와 있어요. 왜 그런다고? 이 녀석이 음수여서 i를 갖고 있어서 i, i 또 곱하는 과정에서 분모가 i 제곱으로 변하니까 마이너스 빠져나와. 오케이. 그러면 분자는 <clears throat> 양수이고 분모는 음수인 건데 분자가 0이어도, 그지? 0, 0 얘는 성립합니다. 자, 이 두 가지 개념 가지고 문제를 접근하면 이 문제는 그리 어려운 문제는 아니게 됐죠. 그죠? 너네들이 곱해져 있어. 통합이 됐어. 마이너스 빠졌네. 얘네 둘 다 음이거나 0이거나. 그럼 얘가 음이라는 소리는 x-7 얘가 이렇게 될 거고 x-2도 이렇게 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럼 유식에 의해서 x는 7 이하가 될 거고 그리고 x는 2 이하가 되는데 얘네들의 공통범위를 먼저 찾고 출발하면 얘가 공통범위가 됩니다. 두 번째, 얘도 마찬가지, 그죠? 요 녀석들이 나눠져 있는데 통합돼 있어요. 분자는 양수 그리고 0이어도 되고 분모는 무조건 음수여야 돼.
자, 해볼게요. 요거 넘어가면 마이너스 5 이상이 될 거고 7이 넘어가면 이런 일이 벌어졌죠. 그래서 요 친구와 그 다음 요 친구의 교집합, 공통범위를 구해가지고 우리가 정수 x의 개수를 판단하면 됩니다. 그러면 최종적인 해는 마이너스 5 이상이 될 거고 x가 이런 일이 벌어졌겠죠. 그럼 정수 개수가 몇 개예요? 일단 양수는 1, 2고 0도 있고 마이너스 1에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5까지니까 3개, 5개, 토탈 8개로 결정이 되겠죠. 5번이었네요. 자, 의자 문제. H학교 강당에는 여러 명 학생이 앉을 수 있고 긴 의자가 있고요. 의자 한 개에 5명씩 앉으면 학생이 8명이 남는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세팅할 거냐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긴 의자가 있어요. 긴 의자가 있고 뭐 이렇게 1번 의자가 있고 2번 의자가 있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학생들을 앉고 여기 총 의자의 개수가 X개로 가정해서 그럼 여기에 5명씩 앉으면 그지? 학생 수는 5X가 되는 거고 8명이 남으니까 총 학생의 수는 5x 플러스 8로 결정됩니다. 그래서 표현해 주기를 5x 플러스 8로 결정이 되고 그런 상태에서 이번에는 몇 명? 여기에 6명씩 앉았어요. 6명씩. 그럼 어떤 일이 벌어져? 의자가 한 개 남는데요. 얘가 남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 x-1번째 의자에는 한 명에서 6명은 앉아 있겠죠. 오케이. 한 명이 앉아 있는지 두 명이 앉아 있는지 6명이 앉아 있는지 모르니 우리가 확실한 건 여기 의자 개수가 x-2개, 이 두 개 빠지는 건데 여기에는 모두 6명이 차곡히 앉아 있는 상태에서 한 명에서 6명까지 앉아 있을 수 있더라. 오케이. 그럼 최소값은 여기 6명 다 앉고 여기 한 명 앉는 케이스, 최대는 여기 6명 앉고 여기 6명 모두 앉는 케이스를 가지고 전체 학생 수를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최소 최대인데 6명씩 앉았어요. 6x-2명이 앉았고 1명 앉을 때가 최소가 되는 거고 최대값은 x-2개 의자에 6명씩 앉았고 6명이 앉을 때 최대값이 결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의자 개수 x개니까 이 녀석 1씩 요거 2씩 가지고 이제 x의 개수 찾으시면 되겠죠. 자, 정리해 봅니다. 여기 넘어가면은 x인가요? X가 될 거고 마이너스 11이에요. 넘어가면 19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판단해 보면 최대 개수 물어봤어요? 뭐 이미 19개 잡히는데 여기도 마저 해볼게요. 이렇게 돼서 x가 될 거고 마이너스 10인데 계산하면 마이너스 6, 2 넘어가면 14가 되겠죠. 그래서 14에서 의자의 개수는 19개까지 가능하고 이 녀석이 최대값이 되고요. 최대 학생 수는 x에 19를 집어넣어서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최대값이 나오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판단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흥민이는 땅콩 한 통을 사서 먹으려고 한대요. 하루에 7개씩 x일 동안 먹으면 4개가 남고 또 마찬가지예요.
의자 문제랑 동일한 문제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요번에는 이제 x1이니까 하루, 이틀 이렇게 잡아가는 겁니다. 의자처럼 하루, 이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해서 x1이 있어요. 그죠? 지금 몇 개씩 먹어? 7개씩 먹으면 4개가 남아. 그럼 전체 땅콩의 개수는 7x 더하기 4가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다시 잡아주면 7x 더하기 4가 될 거고, 방금 전 풀었던 문제와 마찬가지로 최대 최소를 잡아서 접근해 볼 겁니다. 자, 그러면 8개씩 먹어요. 맛있어. 8개씩 먹었어요. 그럼 얼만큼 먹는데요? x-1일 동안 다 먹게 된대요. 그러면 x1이 있고 x-1일이 있는데 여기에 땅콩이 1개부터 8개까지는 주어져 있어야 요 날짜에 다 먹게 되겠죠. 그럼 또 마찬가지로 x-2일에는 전부 다 몇 개씩? 8개씩 먹었으니 땅콩의 최소 개수는 x-2에다가 맨 마지막 날 1개 먹었을 때, 여기 1개 먹었을 때 땅콩, 그 다음에 최대는 이렇게 판단해 놓고 x-1일에 8개 다 먹었을 때, 그래서 요 부등식 방금 풀었기 때문에 요거 풀고 요거 풀어준 다음에 x의 범위를 잡으면 x를 구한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어야 땅콩의 개수가 나오겠죠. 그렇게 해서 최대값, 최소값을 양 사이드 값을 잡아서 연산하시면 됩니다. 자, 부등식이 주어져 있는데요. 이 녀석의 해랑 요 2차 부등식 해랑 완벽히 일치할 때 a값, b값, 더한값 물어봤어요. 일단 다시 좀 표현해보면 2x-5라는 절대값이 있고요. 저 녀석이, 요 녀석이 x-1 완전제곱이죠. 루트 안에 들어있으니까 2배의 x-1에 여기서부터 출발해 봅니다. 그러면 첫 번째 풀이 방법은 1과 2분의 5 사이에 다 범위 쪼개가지고 부등식을 푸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풀이 방법은 이 그래프를 정확히 그려서 이 그래프가 누구보다 y는 9라는 상수함수보다 얘가 아래쪽에 있거나 같게 되는 그 x의 범위를 잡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저는 두 번째 그림을 그려가지고 판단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네들이 0인 그런 범위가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이렇게 잘랐을 때 넌 얼마야? 2분의 5, 1. 여기 1이 있고 2분의 5를 가지고 그래프가 다 달라지겠죠. 1보다 작아요. 1보다 작으면 얘는 둘 다 마이너스를 달고 나와. Y는 여기다 표현해 볼게요. Y는 둘 다 마이너스 달고 나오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4x가 될 거고, 음수니까 플러스 5, 여기도 플러스 2, 그지? 플러스 7로 표현됩니다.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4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오겠죠? 이렇게 좀 가파르게 내려오고 1을 집어넣어, 1 집어넣으면 3이 되겠죠? 이 값이 3인 거예요. 두 번째, 이 범위에서 한 2 집어넣을까요? 2 집어넣으면 얘는 음수야. 얘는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고 2 집어넣으면 양수니까 그대로 나와서 이런 일이 벌어져 있어요. 엥? 둘이 사라지니까 3이라는 상수함수가 되겠죠. 여기에는 3이니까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는 거고, 마지막 2분의 5보다 커? 한 3 집어넣어. 양수. 그지? 너도 양수. 둘 다 양수네요. 둘 다 양수면 얘가 2x 마이너스 5로 결정되고 너도 양수니까 2x 그 다음 마이너스 2로 결정돼. 여기가 4x 마이너스 7로 결정됩니다. 2분의 5 집어넣으면 3이 나올 거예요. 맞죠? 이 그래프를 그려보면 좀 지워볼게요. 이만큼 이렇게 지워놓고 y는 너니까 기울기 4니까 얘랑 대칭인 이런 형태가 이제 판단이 됩니다. 기울기가 마이너스 4고요. <clears throat> 얘는 기울기가 플러스 4니까. 자, 그래 놓고 뭐 9인 3이 여기쯤 있으니까 9는 여기라고 가정해 볼게요. 너를 9라고 놨을 때 누가 위에 있어? 9가 위에 있는. 즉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의 범위 딱 잘랐을 때 이 그래프가 아래죠? 9가 위에 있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가 이 녀석의 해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y가 9인 그지? x의 값 여기다 9를 집어넣어 9 집어넘기면 16, 얘가 4가 돼버려요. 얘가 4. 그러면 너가 9인 또 x의 값은 이렇게 놓고 풀면은 4x가 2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네요. 근데 얘는 어떻게 해도 판단 가능하냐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1.5만큼 증가했죠? 여기서 1.5 빼면 얘가 나와요. 그죠? 어쨌든 범위가 여기 여기 사이라는 걸 이해할 수 되고, 그러면 이 범위 잡히니까 x 플러스 2분의 1 그리고 4였죠? 4, x 마이너스 4 이렇게 부등호가 잡혀야 여기와 여기 사이에 이런 부등호가 잡히겠죠. 근데 최고차항계수가 2니까 양변에 2를 곱해줘. 그리고 전개를 합니다. 너한테 분배를 해요. 분배하면 여기 2x 플러스 1이고 x 마이너스 4 이런 식으로 표현될 테니까 전개해서 a값 b값 판단하면 되겠죠. 아니면 너네들이 같은 녀석이니까 그냥 1을 집어넣어요. 1 집어넣으면 2 더하기 a 더하기 b가 될 거고, 여기다 1을 집어넣으면 3 곱하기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얘가 마이너스 9잖아요. 넘어오면 마이너스 11. 정답은 5번이었네요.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 녀석이 상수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이제 그냥 범위를 쪼개가지고 판단해 보겠습니다. 다시 표현해 볼까요? 절대값 x-1이 들어있고요. 여기도 절대값 x 플러스 3이 있고요.
작거나 같아요. x 플러스 7. 이 상태에서 하나씩 볼게요. 그럼 얘네들이 0이 되는 x의 값들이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고, 마이너스 3이 있고 1이 이렇게 있겠죠. 범위가 요 범위, 첫 번째 범위와 요 범위, 두 번째 범위와 세 번째 범위를 이 문제는 나눠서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x가 뭐보다 마이너스 3보다 작아요. 자, 마이너스 3을 잡고 일단 범위를 좀 체크할게요. 학생들에게 강의할 때 먼저 범위를 쪼개놓고 문제를 풀라고 접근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쪼개놓고, 자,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3보다 작아요. 마이너스 5 집어넣으면 너도 음수고 너도 음수야. 둘 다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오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가 될 거고, 마이너스 달고 나와 플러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부등식을 풀어주면 되는데, 이게 1로 넘어가 그러면 3x가 될 거고, 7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9가 되겠죠? 등호 들어있고요. 그럼 여기에서 3으로 나눠주면 x는 x쪽이 더 크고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러면 이 범위와 이 범위 안에서 얘를 해결한 거니까 공통 범위를 반드시 확인하라고 설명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는 얘네들이 공통 범위가 존재하지 않아요. 열심히 구했지만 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0을 집어넣어. 0 집어넣으면 음수, 너는 양수가 되겠죠. 그 음수니까 마이너스, 양수면 플러스, 사라짐, 음수, 플러스 1, 양수 4. 4니까 이런 일이 벌어져 있어요. 그러면 7이 넘어가면 x쪽으로 더 크고요. 이런 일이 벌어져요. 엥? 해가 똑같이 나오네. 어쨌거나 저쨌거나, 그지? 요 범위에서 얘랑 얘랑 또 공통범위를 봐야 되겠죠? 수직선에 그려도 되지만 그냥 얘네들의 공통범위는 너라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괜찮아요? 됐죠? 그죠? 자, x가 더 커요? 3 집어넣어. 그럼 둘 다 양수니까 그냥 2x 플러스 2가 되는데, 2x 플러스 2랑 이 녀석의 해 x 플러스 7이랑 x 넘어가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되겠죠. 또 마찬가지로 너랑 그리고 너랑 공통범위를 구해요. 구해보면 1 이상 5 이하, 즉 1과 5 이렇게 사이가 잡혀요. 그럼 너랑 더하기 너, 요 두 개를 더하면 되는데, 보다시피 1에선 얘가 등호가 들어있지 않지만 덧셈의 개념으로 1이 포함이 됩니다. 너부터 너까지라는 걸 이해할 수 있어요. 최종적으로 열심히 구한 해가 마이너스 3부터 어디까지? 5까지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이 녀석이 최종적인 해가 되는 건데 최종적인 해, 걔가 너의 해랑 일치한대요. 요만큼만 지우고 다시 판단해 보겠습니다. 자, 이 친구 a가 양수로 주어져 있으니까 이 녀석이 절대값 사이값 잡히겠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a에서 어디까지? 2x 마이너스 b 이렇게 잡혀버립니다. 자, 그래놓고 양변에 b를 더하고 2를 나눠줘. b를 더해 b 마이너스 a, 그리고 6을 나눠줌 이렇게 해가 잡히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b를 더하고 2를 나눠줌. 자, 그래놓고 너네들은 이제 같다고 보시면 되죠. 그러면 오른쪽이 같아요. A 플러스 B가 15로 결정되고요. 너네들이 같아요. 이게 마이너스 6이 되겠죠. 마이너스 6. B 빼기 A, 마이너스 A 플러스 B. 얘가 마이너스 6으로 결정됩니다. AB 곱한 거 물어봤어? 더해줍니다. 더해주면 2B가 4니까 B가 2가 될 거고 A는 8로 결정이 되겠죠. 둘이 곱해주세요. 정답은 16, 5번이었네요. 부등식 1과 이 녀석 주어져 있을 때 A값, B값 물어봤으니 일단 우리는 요거를 한 덩어리로 보시면 되죠. 이 녀석의 절대값이 9 이하래요. 저 녀석은 마이너스 9와 9 사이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게 등호 들어있죠? 이렇게 해놓고 안에 든 친구가 누구예요? 절대값 x-4 플러스 6이라는 걸 이해할 수 됩니다. 양변에 각항에 6을 빼주세요. 마이너스 15 n 절대값 x-4 이렇게 있고 6을 빼면 3 이런 일이 벌어졌죠. 그럼 여기서부터 또 마찬가지로 얘가 0인 x값이 4니까 첫 번째 x가 뭐보다 4보다 작을 때, 두 번째 x가 4 이상일 때로 나눠서 해석하면 되겠죠? 4보다 작아요. 음수예요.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나와 4 빼기 x인가요? 이렇게 해서 얘를 풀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각항에다가 4를 빼고 마이너스 곱해줍니다. 아, 너무 복잡하네. 그냥 4만 빼볼게. 4 빼면 마이너스 19 이렇게 될 거고 4를 빼면 이렇게 되나요? 자, 마이너스 곱해주면 1이 이렇게 오면서 부등호가 바뀌겠죠? 자, 이렇게 조심해야 되는 건 이 범위랑 이 범위랑 반드시 공통범위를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해가 어떻게 잡혀요? 1과 1과 4보다 작아요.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수직선에다가 얘 그리고 얘 그려서 공통범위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4 이상이에요. 자, 4 이상인 경우는 이 녀석이 양수가 되겠죠? 이거 갖다 쓸까요? 갖다 쓰면 이렇게 해서 x 빼기 4로 되니까 4 더해줘. 마이너스 11, 4를 더해주세요. 자, 이런 일이 벌어졌죠? 또 마찬가지로 너네들의 공통범위, 아, 4 이상 어디까지? 7 이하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이렇게 잡혀서 너네들이 덧세. 그럼 4에서 또 메꿔지겠죠? 1부터 7까지가 되겠네요. 그죠? 1부터 7까지라는 걸 이해할 수 있고 둘이 더해주시면 8이라는 값이 정답이 되겠네요. X에 대한 부등식이 주어져 있는데요. 이 녀석의 해가 존재하도록 하는 실수 K 최소값. 우리는 어떻게 접근해요? 요 그래프를 이쁘게 그려서 누가 상수함수 y는 k가 뭐보다 위에 있거나 아니면 같거나 그 범위를 k의 그 범위를 잡으시면 되겠죠. 그러면 얘네들이 0이 되는 x의 값들이 마이너스 1이 있고요.
여기 3도 있겠죠. 그래서 이 세 가지 범위, 너일 때, 너일 때, 너일 때 범위의 그림을 그려볼 거예요. 첫 번째, 마이너스 1보다 작아요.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이제 음수고 음수가 됩니다. 그 음수고 음수니까 <clears throat> 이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5x예요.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5x면 밑으로 내려오는 기울기겠죠. 이해가시죠? 기울기가 마이너스 5입니다. 기울기만 체크해볼까요? 마이너스 5예요. 오케이. 그럼 마이너스 1 집어넣어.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넌 0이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얘가 4라는 걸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y값 얘가 4라는 걸 이해할 수 됩니다. 그 다음 요 사이에요. 0을 집어넣어. 0 집어넣으면 너는 음수야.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나갈 거고 0을 집어넣으면 양수니까 플러스 4x 이런 일이 벌어져요. 그럼 기울기가 3이니까 이번엔 올라가겠죠? 3만큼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갈 거고 이 y값 좀 이따 체크해 볼 거고, 그 다음 3보다 커요. 3보다 클 때 x가 4 넣어. 둘 다 양수니까 기울기가 5x예요. 기울기 5x니까 얘가 기울기가 3이었거든요. 그럼 5는 이렇게 올라가겠죠. 기울기가. 이런 원의 형태가 표현된다는 걸 이해할 수 있고, 그러면 y는 k가 누구보다 4보다는 위에 있거나 아니면 4랑 같아도 x가 마이너스 1일 때는 둘이 같아지는 거니까 등호 성립하겠죠. 이런 식으로 해가 잡히게 돼요. 그래서 k라는 친구는 누구보다 4 이상이면 된다는 사실을 이해할 수 있겠죠. 만약 4 이상이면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k가 위에 있는, 얘가 위에 있는 범위가 여기에서 여기까지로 잡힌다는 소리죠. 그래서 최소값은 4가 되겠네요.